드디어 남자 소개팅 시켜준다고 해가지고.
입이 짧으시네, 우리 히밥 씨가.
어서오세요. 나 오늘 약간 이렇게 꾸몄더니 샤랄랄랄랄랄. 드디어 남자 소개팅 시켜준다고 해가지고 여기 남양주 왔거든요.
너무 예쁘다, 벚꽃.
저요?
벚꽃이요. 오늘 되게 뭔가 뽐내고 싶은 날이에요?
네.
뽐낼 수 있는 사람을 만들어 드릴게요, 오늘.
갑자기요?
네, 가세요. 아, 히밥님, 이쁜 히밥님, 죄송합니다.
아, 조용하세요, 조용하세요.
네.
조용히. 아, 진짜 왜 저래, 진짜.
두 분 다 아름다운 우리
조용하세요. 아, 제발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약하셨나요?
저 남자를 만나러 왔어요.
성함 어떻게 하셨어요?
공약 아니야, 오늘은. 오늘 너무 여전여전해. 그냥 보세 대 보세? 어, 뭐야?
처음 뵙겠습니다.
아니, 전 손이 없어요. <laughs> 전 손이 없어요.
처음 뵙겠습니다.
왜 그러세요? 처음 아니잖아요. 아,
아,
다른 분은?
사실 오늘 오기로 했는데 <laughs> 사실 사진까지 보고 오케이 하고 오기로 했어요. 근데 히밥 씨인 걸 알고 한 끼 하면 한 100만 원 넘겠다 싶다고 생각을 하더니 <laughs> 런을 해버렸네.
응. 응. 내가 낸다고.
<laughs> 다음.
와, 웃는 게 웃는 게 아닌 그런 느낌 아세요, 여러분?
그래서 내가 지금 왔잖아. 대신 왔어.
아니, 나는 임자 있는 사람이랑 같이 밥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
Hi. 야, 오빠가 쏠게.
두 개씩이요.
마음껏 먹어. <laughs>
그냥 여기 있는 거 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한 개씩 준비해 주시고.
마음이 아프네.
보통 이론적으로는 같이 나온 다음에 한 명이 빠져주는 거라며.
그지? 맞지? 히밥씨.
아니, 저 둘이 사랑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저는 집에 가보겠습니다. 저 택시 타고 가면 되거든요.
급한 대로 저라도.
아니, 둘이 마시고.
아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샐러드 먼저 준비해드렸고요. 여기 토마토가 그리고 이제 한우 설기살로 만든 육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파르미지아나라고 가지 라자냐예요. 가지 이제 겉부분은 오븐에서 구워내고 속부분은 튀겨서 이제 직쇠를 만든 건데 위에 올려드린 소스는 이제 라구 소스라고 소고기, 돼지고기, 야채를 <laughs> 볶아낸 고기 소스입니다.
아, 그거 알아요, 저.
<laughs>
선생님, 여기서 일하려면 이거 다 외워야 돼요?
그렇습니다.
<laughs>
와, 나는 일 못하겠다.
맛있게 드세요.
나도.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직접 데친 문어 요리예요. 직접 데친
와,
문어?
다음에 살짝 튀겨낸 거고요.
이거 거의 허벅지 아니에요?
와, 나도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본 건데. 파산각 나온다. 여기 파산각.
야.
맛있어. 근데 보통 이런 데 오면은 아까 내가 예전에 그 공기남 씨랑 소개팅했던 영상 봤어?
어? 어.
그런 데 보면은 인당 1메뉴만 시키라는 거야, 시청자분들이. 그게 맞는 거야?
아니, 사실 여기는 와인바니까 와인 먹으면서 하나씩 이렇게 놓고 먹는 건데 우리는 그러지 말자. 그냥 열심히 먹자.
볼로냐 미트볼이고요. 100% 소고기만 가지고 저희가 직접 반죽한 미트볼이에요. 하나씩 가져가셔서 반 쪼개신 다음에 소스 얹어서 드시면 두 개씩 <laughs> 맛있게 드세요.
한 개씩만 가져가야 돼요? <laughs>
왜 그쳐요? 음식이 더 나와요?
예, 괜찮습니다.
네. 소개팅남이 런한 게 아니라 여러분 시간이 안 되신 거예요.
먹어봐. <laughs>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가지 진짜 맛있다.
지금까지는 1위가 뭐야?
그러니까요? 가지랑 이거 문어. 식감 너무 좋아. 나 문어 원래 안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알죠? 숟가락으로 퍼먹으면 안 돼? 쏘리.
진짜 소개팅이라고 생각하고 5분만 우리 해볼까?
해볼까? 해볼까?
연사 처음에 만났어. 내가 딱 왔어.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 너무 이쁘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좀 드세요.
아, 먹어도 될까요?
예.
네, 잘 먹겠습니다.
그 세 개 한꺼번에 드시나요?
아니, 이거 포크가 길어서.
<laughs>
<laughs> 아, 이것도 잘라 먹어야죠. 제가 입이 좀 작아서.
그럼요. 예. 아, 그렇구나. 아, 잘 못 드시네. 입이 짧으시네, 우리 히밥 씨가.
네.
아,
그럼 평소에 뭐 하세요?
평소엔 낚시를 합니다, 저는.
아, 사람을 낚는 어부인가요?
아, 그럼요.
오,
오늘도 한 3명 정도 낚고 왔어요.
여성이시죠?
<laughs>
뭐야 이거?
크림파클리라고 파스타고요. 그 알고 계시는 크림 베이스의 파스타예요.
메뉴 이거.
볼로네제 탈리아텔레고요.
와, 이거 맛있겠다.
응, 이거 맛있다.
이제 포모도로 탈리아텔레라는 파스타고요.
폼모도로 테리텔리?
낚시 선생님.
내 살이야.
이게 대박이다.
와, 나 여기 진짜 그 남자친구 생기면 와야겠다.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난 얘.
네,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 뭐 이거 얘보다 난 얘가 더 내 취향이야.
이거 엔초비 파스타고요.
엔초비 파스타요?
이거는 여기 비스큐 토르텔리니라는 파스타고요. 이제 새우랑 꽃게를 오븐에 구운 다음에 한 6시간을 끓여낸 해물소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6시간요?
야,
다 안 먹을 거죠?
어. 네?
예약 안 해도 되지 않을까요?
아니, 소개팅 하는데 만드는 자, 먹는 자 이렇게
소개팅을 가장한 푸퍼가 아니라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야.
후방에.
표정이 지금 음식이 끊겼습니다. 밥 주세요, 밥. 밥 주세요, 밥.
입니다. 이건 돼지 안심 에스칼로프라는 메뉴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그 노란빛의
아, 메인 메뉴?
Oh my god.
<laughs> 트러플 따야린이라는 생면 파스타고요.
잠깐만.
나왔다네.
얘 뭐예요?
아무래도 생트러플인데요. 이제 직접 눈으로 좀 보실 수 있도록.
오, 대박.
오늘만 그런 거야? 아니면 원래 그러나요?
원래 그래요?
저희는 늘 메뉴가 나갈 때마다 이제
아.
아, 진짜요?
직접.
아니, 솔직히 아까 소개팅남이 안 나온다 그래갖고 열받아갖고 맥주를 한 캔 먹고 오긴 했어요.
진짜?
<laughs> 나 진짜 안 나올 줄 몰랐지.
내가 마셔야 될 판인데?
<laughs>
이건 이제 치킨 요리인데 각종 허브랑 이제 우유로 마리네이드한 이제 닭 가슴살이에요.
와우.
나 음식값 소개팅 하러 왔어?
그때 우리 낚시 갔을 때 참돔 잡은 거 있지?
어.
그것도 내가 갖고 와갖고 드렸었어. 택배로 보내놨었어.
그러면 그것도 해주시는 거야?
그것도 주식으로 했어.
대박.
소고기 안심 스테이크고요. 이제 소고기의 본연의 맛을 위해서 다른 가니쉬는 하지 않은 상태예요.
이건 보여야 돼.
어? 잘라주려고 했는데 한 동이구나. 한 입거리였구나.
알았어. <laughs> 없는데?
뭐야, 어디 갔어? 뭐 어디 갔어요?
바람 때문에 날아갔어요.
아, 바람이 불었구나.
<gasps>
엄청 부드럽지?
뭐야?
네, 도미로 이제 스테이크를 준비해봤고요.
도미, 와우.
오렌지 버터 소스를 이용해서 좀 상큼하게.
<gasps>
회전 초밥집이에요. <laughs>
어때?
내가 먹던 도미랑 달라. 소스가 다르다 보니까 약간 진짜 이게 촉촉하다고 할까? 어즙이 담겨있어.
그러니까
와우!
우와, 이 뭐야?
이건 이제 카르토치오라고 해서
Che bella!
슈퍼 스이퍼.
네.
뜨거워, 뜨거워.
와.
부부젤라! 아,
<laughs> 진짜 완전 정성 가득한 음식 아니야? 이거는 한 얼마나 걸리셨나요, 조리하는데, 셰프님? 1시간 반이 걸려가지고 정성스럽게 만든 그런 음식입니다. 반대로 보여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야, 똑똑해.
아유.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되냐?
레스토랑 메뉴 지금 다 한 바퀴 돈 거예요?
네, 아까 스테이크까지 해서 16가지 메뉴 다 드린 거고요.
16가지요?
네, 원래 한 가지가 더 남아있는데 그건 이제 엔딩으로 해서 드실 수 있도록 준비해드릴게요.
아, 그래요?
아, 오늘 두 바퀴 가나요? 그 써있는데 제가 아는 히밥이는 한 세 바퀴 정도는 무난히 돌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민폐야.
폴포 준비해드리고 이거 정리해드릴까요?
아, 감사합니다. 네, 다 먹었어요. 얘가 대박이야. 문어가 요만해. 런한 거 아니야?
이거 남자친구 시점으로 한번 먹어볼까 우리?
이거는 이렇게 비벼서 먹으래.
자기는 먹는 것만 봐도 끔찍해.
우리 헤어져.
나 너무 좋아. 여긴 네가 계산해줘. 이별 선물.
50만 원은 아까 넘었습니다. 아까 한 반 정도 먹었을 때 50 넘었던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까 너 화장실 갔을 때 50 넘었다고 말해주셨어.
아, 진짜?
<laughs> 맞다고.
아니야.
얘는 뭔가요?
네, 이제 스파클링 와인이고요.
와, 색깔 되게 이쁘다.
약간 연인들이 오시면 많이 찾는 <laughs> 와인이기도 하고요.
와인이에요? <laughs> 왜 웃으면서 얘기하세요? <laughs> 절 두 번 죽이시네.
오늘 원래 소개팅이셔가지고.
색깔을 진짜 이게 치즈 플래터.
그대의 눈동자네. 어떻게 히밥님을 알고 계셨나요?
아, 네, 많이 알고 있었습니다.
아, 진짜요?
요리업계에서는 모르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되게 유명하신, 네, 엄청.
아, 진짜요? 엄청 유명해요? 오늘 소개팅 대신 한번 해보시면 안 되실까요?
아, 저는 이미 임자가 있기 때문에, 아, 결혼은 아직 안 했어요.
아, 결혼하셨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
아, 다들 울어. 미안.
근데 나 오늘 행복했어 그래도.
행복했지? 밥으로 좀 충족을 해줬지?
응. 난 사랑보단 밥이야.
그렇지. 다음번에 우리가 꼭 성공을 하자고.
청기 들어, 백기 들어, 두 손 다 들어. 네, 내일. 안녕. 내일 봐요. 뿅.
이사님.
안녕.